오랜만에 제품 리뷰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이번엔 스틸시리즈에서 헤드셋을 보내주셨어요. 제가 예전부터 스틸시리즈 헤드셋은 한번 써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e스포츠를 좋아해서 경기들을 꾸준히 봐왔는데 그때마다 보이던 게 스틸시리즈의 시베리아 헤드셋이었어요. 스페셜포스 프로리그, 2013년쯤에 LCK 등에서 말이죠. 그렇게 10년이 지나서야 스틸시리즈 헤드셋을 처음 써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대 중이에요. 빠르게 언박싱을 해보고 리뷰 들려드리겠습니다. 구성품으로는 종이 인형 같은 게 있고 헤드셋 본체입니다. 상당히 컴팩트해요. USB-C 타입 동글, 3.5파이 케이블, 컴퓨터에 USB-C 포트 타입이 없다면 사용하게 될 USB-C 타입 케이블, 충전을 위한 USB-C 타입 케이블로 구성품은 꽤 알찹니다. 동가격대에서 이렇게 안 넣어주는 회사도 종종 있거든요. 자, 구성품을 모두 알아봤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헤드셋 리뷰를 해볼 텐데요. 시작하기 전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 가지, 썼을 때 편한가, 기능이나 소프트웨어가 쓰기 좋은가, 그리고 음질이 좋은가, 이 세 개의 항목에 맞춰서 아크티스 노바 7이 27만 9천원을 주고 살 가치가 있는지, 여러분께 추천드릴 수 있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착용감은 정말 편하네요. 물론 동가격대의 타 제품들도 대부분 편하지만 스틸시리즈 제품들이 더 특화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헤드셋 윗부분에 있는 위치 조정이 가능한 헤어밴드가 머리를 감싸는 형태이기 때문에 무게 분산이 잘 돼요. 또 유닛이 귀 전체를 덮고 좌우 위아래 움직여서 저같이 머리통 크고 귀까지 큰 사람한테 좋습니다. 그리고 장력도 적당해요. 썼을 때 관자놀이가 아프지 않고 고개를 도리도리 돌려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덕분에 안경 쓰고 착용해도 괜찮더라고요. 이어서 귀에 닿는 부분인 이어컵의 재질은 에어위브 메모리 폼 쿠션이라는 직물 소재로 부드럽고 꽤 푹신할 뿐더러 무엇보다 열관리가 잘 돼서 헤드셋을 오래 사용하는 사용자라면 만족할 요소였어요. 또 상대적으로 유지관리가 쉬운 편이기도 하니까요. 다만 아쉬운 점이 없는 건 아니었습니다. 헤드셋 길이를 조절할 때 별다른 단계 표시가 없고 길이에 따라 딱딱 구분감이 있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뽑히는 형식이기 때문에 혼자만 쓰는 게 아니라면 조절할 때마다 귀찮을 수도 있겠더라고요. 이외로 여담을 하자면 제품이 되게 컴팩트하고 머리에 딱 달라붙거든요. 그래서 끼면 귀마개 낀 모양새가 돼서 머리 크기가 엄청 부각돼요. 카메라 켰는데 셀카 모드라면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왜 알잖아요. 본인 얼굴 나오면 놀라는 거. 이제 음질을 말씀드려 볼게요. 헤드셋 EQ를 건들지 않은 기본 상태를 기준으로 게임과 음악 대부분의 상황에서 좋게 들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특히나 게임, 그것도 FPS와 같이 사운드가 명확해야 하는 게임에서 만족했어요. 기본적으로 저음과 고음이 강조되어 있는데 저음이 심하게 울리지 않아서 이외의 사운드가 폭발음에 묻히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발소리와 총성의 방향이 정확하게 구분됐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여기에 EQ까지 입맛대로 세팅하면 평소에 지나쳤던 소리까지 부각돼요. 저는 롤에서 미니언 돈 떨어지는 소리가 그렇게 찰랑거리는지 처음 알았고 스킬 소리가 생각보다 풍부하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왜 여러분 PC방 가면 롤 스피커로 하는 사람들 덕분에 핑 소리 되게 정확하게 듣고 스킬 소리 되게 정확하게 듣잖아요. 네, 헤드셋에서 그게 됩니다. 특히 핑 사운드가 귀에 때려 박히더라고요. 하지만 무엇보다 만족스러웠던 건 FPS였어요. 특히 발로란트를 하면서 많이 느꼈는데, 기본적으로 발로란트는 다양한 음역대의 스킬 사운드가 복합적으로 출력되는 구분해야 할 것들이 많은 게임인데다 맵에 따라 구조가 특이해 순간적인 사운드 캐치가 중요한데 성능 확실했습니다.
공포를 맞이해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외로 스타2의 경우 구분감은 필요 없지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를 놓치면 저쪽 기지가 무너졌다 해서 구경하러 갔죠. 그런데 알고 보니 우리 집이었던 거예요. 보자마자 눈물이 났죠. 당하기 십상인데 경고 사운드가 또렷해서 알아채기 좋았습니다. 넘어가 음악을 들을 때도 좋았어요. 제가 듣는 플레이리스트를 말씀드리면 아이유 누나 노래랑 발라드 좋아하고요. 취향 맞는 아이돌 노래, 옴걸 노래 좋아하고요. 너무 강하지 않은 EDM 음악과 팝송을 즐겨 듣습니다. 부드럽고 잔잔한 것부터 빠르고 경쾌한 음악 모두 듣는데요. 이렇게 베이스가 강조된 음악이든 보컬이 강조된 음악이든 모두 듣기 좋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차폐성이 준수해서 게임을 하고 있거나 음악을 들을 때 거실에서 큰 소리가 나거나 무언가를 떨어뜨리는 특정 상황이 아니라면 전혀 신경 쓰이지 않거든요. 끝으로 마이크는 양방향을 지원하고 자체 noise cancelling이 들어가 있어서 잡음이 잘 안 들어갑니다. 직접 예시를 들려드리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재 스틸시리즈 아크티스 노바7의 마이크를 테스트 중입니다. 현재 마이크 EQ는 밸런스입니다. 네, 헤드셋 마이크의 한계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마이크에 들어가는 잡음은 적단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다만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가령 베이스가 너무 큰 음악일 경우 작은 목소리나 악기 소리가 다소 묻히는 감이 있었고, 또한 게임을 하며 디스코드를 한다면 목소리가 게임 사운드에 묻히는 경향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 문제는 이어서 설명드릴 소프트웨어로 문제를 없앨 수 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던 사운드의 부족함을 스틸시리즈 GG에 있는 소나 항목에서 직관적으로 상세하게 보완이 가능해요. 다양한 게임의 EQ preset과 쉽고 자세한 EQ 세팅을 지원해 손쉽게 자세히 EQ를 조절할 수 있어서 가령 저음이 부족하다, 저음을 올리면 되고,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 중음을 올리면 되고, 음악에서 고음이 좀 부족한데 고음을 올리면 해결이 되는 거예요. 즉 자신이 원하는 소리에 최대한 가깝게 만들 수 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문제가 문제가 아닌 거죠. 저 같은 경우 게임과 음악의 선명함을 위해 플랫한 상태에서 저음과 고음을 조금 높였었어요.
넘어가 가상 7.1 사운드는 FPS 유저가 좋아할 기능이었습니다. 사운드 위치, 거리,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원하는 공간감을 구성할 수 있거든요. 다만 음악을 들을 땐 보컬이 붕 뜨는 기분이 들기 때문에 게임에 적합한 기능으로 보여요. 이외로 전체 음량, 급격한 음량의 변화를 방지하는 기능, 게임과 디코, 마이크 사운드, 챗 믹스 등 주요 기능이 한 곳에 모여 손쉽게 항목을 컨트롤할 수 있고, 디코 등의 채팅과 마이크의 EQ, 잡음을 잡아주는 기능이 preset과 on/off 버튼으로 간단하게 조작이 가능해 소프트웨어의 조작 용이성이 훌륭했습니다. 다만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EQ preset은 도움닫기에 가깝다고 생각해요. 호불호의 영역이라 preset에 만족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preset을 기반으로 내 귀에 맞는 세팅을 했을 때 비로소 만족하는 사운드가 나왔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세팅을 위한 토대로 이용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넘어가 기능 구성을 알아볼게요. 헤드셋 유닛 양옆에 컨트롤러가 있는데 좌측은 볼륨과 마이크 on/off, 우측은 전원과 블루투스 pairing, chat mix 볼륨으로 몇 번만 써도 편해지는 간결한 배치였습니다. 특히 chat mix는 in-game에서 Alt Tab 할 필요 없이 게임 사운드와 디코 사운드를 바로 조정 가능해 편리했습니다. 다만 저처럼 사운드 분리 프로그램을 쓴다면 기능 사용이 안 되긴 하지만, 게다가 버튼도 유격이 없어서 조작감이 좋아요. 흔들리거나 삐걱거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배터리가 정말 오래가요. 제가 75% 이상에서 사용을 시작해 이틀 동안 16시간 이상을 사용했는데 25% 이상이 남더라고요. 또 급속 충전을 지원해서 충전 속도가 빨라요. 저도 가끔 충전하는 걸 까먹으면 충전하는 동안은 강제 휴식을 했는데 아크티스 노바 7은 15분 만에 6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직접 테스트 해봤는데 15분 충전으로 25% 이상 충전됐어요. 이건 확실하게 좋았습니다. 다만 핑계 삼아 아싸 좀만 쉬어야지가 안 되는 건 좀 아쉽긴 하지만요. 넘어가 마이크는 탈착식이 아니라 일체형이면서 수납형입니다. 이건 호불호의 영역이지만 전 괜찮다고 봐요. 탈착식의 경우 충전 단자 위치 때문에 충전 시 마이크가 눌리는 경우가 있고, 일체형은 시간이 지나면서 고정하는 힘을 잃는 반면 아크티스 노바 7은 일체형이고 수납이 가능해 마이크가 눌릴 일도 잃어버릴 일도 탄력을 쉽게 잃지도 않아서 헤드셋 마이크를 주로 쓴다면 큰 장점이 되겠죠. 그리고 블루투스 pairing 기능이 있습니다. PC는 동글로 연결해 사용하고 블루투스로 다른 기기와 연결해 두 개의 기기 사운드를 이용할 수 있어요. 저는 처음에 이게 왜 필요할까 싶었는데 닌텐도 스위치 등에 연결한다든지 핸드폰에 연결해 쓰기 좋겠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럴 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집엔 차가 없어서 차를 꼭 필요할 때만 빌려서 쓰는데 그럴 때면 겸사겸사 장을 본단 말이죠. 그러면 저희 엄마가 전화로 몇 분 뒤 도착하니까 지하 주차장으로 끌 때 갖고 내려와라 전화하세요. 그러면 저는 게임하다가 편집하다가 전화를 받는 거라 헤드셋 한쪽을 벗고 받거나 폰을 어깨에 껴놓고 받아야 해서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블루투스 pairing을 쓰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이외로 좀 더러운 말이긴 하지만 무선 헤드셋을 쓰면 화장실 갈 때 음악을 들을 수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핸드폰이 방 안에 있다?
문제없죠. 마이크 쓱 꺼내서 받으면 되니까요. 다만 블루투스 페어링으로 이용하는 사운드는 동글보다 품질이 낮고 EQ 등의 기능이 적용되지 않아서 동시 이용 목적으로 사용된다는 점은 알아두셔야겠습니다. 끝으로 기능은 아닌데 ear cup과 밴드, 로고 플레이트 교환이 가능해요. 아마 추후 커스터마이징 아이템으로 꾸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에선 파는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 하위 라인업인 아크티스 노바 1처럼 화이트가 추가되고 ear cup, 밴드, 로고 플레이트를 찐 보라색으로 바꾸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스틸시리즈에 질문 드려보니 11월 초에 customizing pack을 출시할 예정이라 하더라고요. 가격만 착하면 딱이겠네요. 근데 그놈의 환율이 너무 비싸서 네. 성능은 확실하니 갬성만 더하면 좋죠. 원래 요즘 장사는 갬성이잖아요. 넘어가 무선 연결 거리가 아주 길진 않아요. 그리고 물 틀어놓으면 잘 끊기고요. 그런데 헤드셋 쓰고 멀리 갈 사람은 없잖아요. 물 틀 사람도 없고요. 그냥 테스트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스틸시리즈의 새로운 헤드셋 스틸시리즈 아크티스 노바7을 만나봤습니다. 현재 환율이 미쳐 날뛰고 있는 상황이라 정가가 27만 9천원에 책정되어 출시했는데 다른 제품들과 비슷한 가격대라 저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렴하지 않은 것 맞지만 다른 좋은 선택지가 많은 것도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추천드리는 이유는 설계 자체가 편안함에 맞춰 있어서 머리, 목, 어깨에 부담이 잘 느껴지지 않아 오래 쓰기 좋았고, 게다가 기능과 소프트웨어가 다루기 쉬우며 정확하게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게임이든 음악이든 두루두루 쓰기 좋고 놓쳤던 사운드를 듣는 경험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게이밍 헤드셋인 만큼 게임에서 확실한 성능을 보여주기도 했으니까요. 전반적인 스탯이 높은 헤드셋입니다. 사실 제 옆에도 제가 2년 넘게 쓴 헤드셋이 있는데 이 노바7 쓰다가 이거 쓰니까 머리 부분이 눌리는 게 좀 아프더라고요. 역체감이 좀 확실한 편입니다. 끝으로 만약 이 가격대가 부담스러우시다면 무선은 아니되 동일한 편안함과 소프트웨어를 가진 아크티스 노바3를 고려하는 걸 권장드려요. 반대로 가격 상관이 없으시다면 주파수의 범위가 훨씬 커서 음질 해상도가 높고 고급스럽게 마감된 아크티스 노바 프로와 이외 타 브랜드의 제품도 있으니 한번 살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대두와 목 건강을 위한 또 좋은 음질을 위한 편안한 헤드셋 스틸시리즈 아크티스 노바7을 만나봤습니다.